아난은 부처님께서 수없이 법을 설하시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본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결정적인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속으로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아난이 지금은 입은 닫았지만 마음속에는 아직도 미묘한 의심이 남아있구나. 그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고 맑은 빛이 흐르는 손을 펴시며 말씀하십니다. 아난아, 너희가 깨닫지 못하고 보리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객진번뇌 때문이다. 내가 처음 성도하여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에게 법을 설할 때도 이 점을 가장 먼저 말했느니라. 너희는 그때 무엇을 깨달아 지금의 성과를 얻었느냐. 이 말을 듣고 교진여 존자가 조용히 일어나 합장하고 말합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때 객과 진 두 글자를 보고 비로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행자는 여관에 잠시 머물 뿐 잠시 밥을 먹고 다시 떠나갑니다. 진짜 주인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자는 손님이고 머무는 자는 주인이듯 우리 마음 안에 진짜 성품은 움직이지 않으니 그것이 주인이요, 움직이는 생각과 감정은 모두 손님일 뿐입니다. 또한 햇살이 틈으로 비칠 때 허공에 먼지가 떠다니는 걸 보게 됩니다. 그 먼지는 움직이지만 허공은 고요히 머무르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움직이는 것은 번뇌요, 고요한 본성은 참된 성품입니다. 이처럼 움직이고 번뇌하는 것은 모두 객진입니다. 마음의 본래 성품은 청정하고 움직이지 않으며 늘 우리와 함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잠시 왔다 가는 손님 같은 번뇌에 마음을 빼앗기고 진짜 주인인 마음의 본성을 잊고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거친 번뇌는 다스리기 쉽지만 미세한 번뇌는 밝히기 어렵다. 티끌을 완전히 없애려면 지혜의 빛으로 어둠의 틈을 비추어야 하느니라. 지금 당신 안에도 잠시 머무는 손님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 감정, 감각, 이미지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움직이지 않는 마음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본래 주인이며 깨달음으로 향하는 문입니다. 능엄경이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손님을 쫓지 않고 주인을 찾습니다. 청류학당이 그 길을 함께합니다.